안녕하십니까, 흔한부동산 김원채 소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흔한부동산 김원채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진주시 대평면 당촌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옆으로 이 토지인데 여기 보시면 2차선 도로를 물고 있고요. 이 토지가 총 3필지입니다. 오늘 토지가 총 3필지인데 요 바로 앞에 여기가 답이고 가운데 답, 저 끝에는 끄트머리 저는 밭대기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는 전부 다 뭐 밭대기로 쓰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 농막도 한 개 놔져 있고 뭐 안에 하우스도 있고, 지금 저 하우스는 지금 휴경 상태인 것 같네요. 오늘 매물 정보 바로 설명드리면 위치는 경상남도 진주시 대평면 당촌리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 지목이 답, 답, 전 총 3필지입니다. 전전답. 여기 토지 면적이 한 필지는 1180제곱미터로 약 356평 나오고요. 그 옆에 답도 내가 똑같이 1180제곱미터로 356평 나오네요. 그 옆에 밭대 저는 1555제곱미터로 약 470평 나옵니다. 총 3915제곱미터로 약 1844평 나오네요. 여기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요. 농막 안은 촬영이 안되고 외부 영상 찬차에 한번 보고 위치 한번 설명드릴게요.
잘 보셨습니까? 오늘 본 매물 위치는 여기가 되겠고요. 저 위에 대평교하고 진수대교하고 중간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매물 세필지 모양 보면 이렇고요. 이렇게 세필지 답, 답, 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30만원, 3억 5,500만원 되겠네요. 매물번호 7931로 문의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